본문 말씀 역대하 20장 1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서 1절과 28절, 29절, 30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니라. 아멘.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을 자주 만납니다. 그런 상황을 만나면 겁부터 먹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그 절망적인 상황을 이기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본문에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이 만난 절망적인 상황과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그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2021년 연중주일을 맞아 본문을 통하여 여호사밧의 기도, 믿음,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호사밧이 만난 절망적인 상황은 무엇입니까? 1절과 2절을 보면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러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라고 했습니다. 여호사밧과 그의 나라는 그가 왕이 된 후에 모든 것이 잘 되었습니다. 그가 펼쳤던 국방정책은 군사 강국을 만들어 이웃 나라들이 감히 넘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영적으로는 우상을 제거하고 온 백성까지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또 그는 방백들과 레위인들, 제사장들을 동원하여 유다의 여러 성읍으로 가서 순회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치게 했습니다. 이러한 유다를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셨습니다. 주변의 나라들로 하여금 두려움을 갖게 해서 여호사밧을 대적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또 블레셋과 아라비아 사람들은 조공을 바치기까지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17장 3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평화롭게 지내던 어느 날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이 유다를 침략해 왔습니다.
이 소식은 정보 요원에 의해서 속속 여호사밧에게 전달되었습니다. 평화로운 시기를 살던 여호사밧과 그 백성은 삽시간에 전쟁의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아무리 군사가 많고 정예화되어 있다 할지라도 작정하고 침략하는 적군 앞에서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전쟁입니다. 전쟁은 무서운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사밧과 그 백성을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뜨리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많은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살아남은 자들도 포로로 잡혀가거나 노예가 되거나 적들에 의해서 수치를 당하고 이용당하다가 살육을 당할 수 있는 것이 전쟁입니다. 재산은 몰수되고 생활 터전은 불태워질 것입니다. 가족을 잃어버립니다. 아버지를 잃어버리고 어머니를 잃어버리고 아들과 딸들을 잃게 됩니다. 보금자리를 잃게 됩니다. 몸도 마음도 상처를 입게 되는 것이 전쟁입니다. 고통과 아픔과 절망이 따르는 것이 전쟁입니다. 전쟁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 취업이나 사업의 실패도 있습니다. 배신과 결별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리는 일도 있습니다. 수많은 나쁜 상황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에게 실망을 안겨주고 좌절을 안겨줍니다. 특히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 되기도 합니다. 여호사밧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였습니까? 그는 왕으로서 최종 결단을 내려야 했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했습니다. 수치와 죽음을 당할 것인지 아니면 끝까지 싸워서 승리를 쟁취하든지 둘 중 하나를 택해야 했습니다. 이 선택의 기로에서 여호사밧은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그가 택했던 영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기도입니다. 3절 4절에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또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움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오늘 우리 본문에 간구라는 말이 두 번 나옵니다. 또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마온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음란으로 시작된 민족입니다. 출애굽 시대는 이스라엘의 가나안 행군을 방해하고 저주까지 하려고 했습니다. 이러한 저들을 하나님께서는 저주하였습니다. 저들은 결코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무리 안에 들어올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대적하는 무리를 만난 여호사밧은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기도했습니다. 3절에 여호사밧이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라고 했습니다. 연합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해 오는 다급한 상황에서 여호사밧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하는 기도, 모든 관심을 하나님께 집중한 기도를 말합니다. 그는 전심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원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백성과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3절 4절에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은 여호사밧은 자신의 백성에게 금식을 공포하였습니다. 여호사밧은 거국적인 금식 기도를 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거국적인 금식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음을 그는 믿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거국적으로, 민족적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구했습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성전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본문 5절과 6절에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전 새 뜰 앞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회중 가운데 서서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사밧과 백성은 연합군의 침략 소식을 듣고 여호와의 성전 새 뜰에 모였습니다. 이곳은 솔로몬이 성전을 세울 때 만든 큰 뜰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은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항상 머물고 있는 곳입니다. 여호와의 전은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여호와의 전은 기도하는 백성이 하나 사죄의 은총과 응답을 받는 곳이 여호와의 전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여호사밧과 백성은 여호와의 전 새 뜰에 모여서 기도하였습니다. 그 기도는 보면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나이까 라고 하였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는 기도입니다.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절대 주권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찾는 기도입니다. 주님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자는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7절을 보세요. 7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 역사적인 사실을 붙잡고 기도하였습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허락하신, 약속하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은 그 땅을 원수들에게 빼앗길 수 없다는 기도입니다. 8절과 9절을 보면 그들이 그 땅, 이 땅에 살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한 성소를 주를 위해 건축하고 이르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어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하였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전쟁을 만나서 환난을 만나서 고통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으면 주님이 들으시고 구원하신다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하는 기도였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솔로몬의 기도와 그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하는 기도입니다. 10절과 11절을 보면 옛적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과 세일 사람들을 침노하기를 주께서 용납하지 아니하심으로 이에 돌이켜 그들을 떠나고 멸하지 아니하였거늘 이제 그들이 우리에게 갚는 것을 보옵소서. 그들이 와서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고자 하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행군할 때 암몬과 모압과 세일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행군을 방해하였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저들을 치고 싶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들을 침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저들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들은 이스라엘을 침략하여 하나님이 주신 기업에서 우리를 쫓아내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배은망덕을 하나님이 징벌해 달라고 하는 그런 기도인 것입니다.
여호사밧과 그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도했습니다. 12절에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사밧에게는 큰 군대가 있었습니다. 100만 명이 넘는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군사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침략자를 물리칠 힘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만 찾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압과 암몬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하여 유다를 침략해 왔을 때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기도했습니다. 그는 군사적 전략을 세우는 것보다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더 급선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그때 인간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쉬운지 아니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는 것이 더 급한 것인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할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찾았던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13절과 14절에 유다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 섰더라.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셨으니 라고 하였습니다. 전쟁의 위협 앞에서 기도가 중요한 것이라고 믿은 유다 백성은 그들의 아내와 어린 아이까지 모두 동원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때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본문 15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큰 무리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15절에 야하시엘이 이르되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17절에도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이 큰 무리 때문에, 연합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제일 먼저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15절에 야하시엘이 이르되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전쟁의 승리는 우수한 군사력과 훌륭한 작전 계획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생각이 합리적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상식이나 사람의 합리적인 생각을 초월하여 역사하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 전쟁도 그 중에 하나가 될 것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일 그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16절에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 고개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골짜기 어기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침략자들이 오는 시간을 알려주었습니다. 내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길로 오는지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정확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했습니다. 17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고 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께서 침략자들과 싸우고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것을 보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만을 쳐다보는 믿음을 훈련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하여 나아갈 때 홍해 앞에 섰습니다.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의 군인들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자리에 있어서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주신 말씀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8절 말씀을 보면 18절과 19절을 보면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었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온 유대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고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저들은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경배하고 큰 소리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주신 말씀을 백성들에게 믿음을 요구한 것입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백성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갈 때 여호사밧은 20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여호사밧 임금이 하는 말은 여호와와 그의 선지자를 신뢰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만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한다는 것을 백성에게 강조했던 것입니다. 시험과 환난 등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형제가 아니고 친척이 아니고 힘 있는 도움을 줄 자가 아니고 권력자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절망적인 상황 앞에서 우리가 믿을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믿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사밧이 택했던 세 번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감사 찬양입니다. 21절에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에 나가는 백성에게 예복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앞장을 서서 나가는 그 군인, 그 백성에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찬송을 하게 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하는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칼과 창과 방패로 무장하고 싸워야 할 군인들은 뒤에 서고 노래하는 사람들이 앞장을 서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라고 노래하고 찬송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일으킨 복병이 유다를 치러 온 연합군을 쳤습니다. 그러자 연합군들은 서로가 서로를 믿지 못하고 서로를 쳐서 스스로 자멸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이상한 전쟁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싸움을 하셨습니다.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신 전쟁과 그 결과를 보기만 했습니다. 그들은 적군의 시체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왔던 각종 물건이 널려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호사밧과 그 백성은 침략자들이 가지고 왔던 재물과 이복과 보물과 물건을 전리품으로 거두었는데 너무 많아서 사흘 동안 거두어야 했습니다. 넷째 날 백성은 그 골짜기에 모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했습니다. 찬송했습니다. 그때부터 그 골짜기 이름을 브라가라고 불렀습니다. 브라가 골짜기, 찬송의 골짜기, 송축의 골짜기, 기쁨의 골짜기, 찬양의 골짜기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사밧이 다스리는 유다가 평화로웠던 때에 모압의 연합군이 침략이 해왔습니다. 이 소식은 모든 사람을 두렵게 하였고 절망에 빠뜨렸습니다.
여호사밧과 그 백성은 그 전쟁에서 칼이나 활, 창 등의 무기로 싸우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신하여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하는 이 소문이 사방에 퍼졌습니다. 그 소문을 들은 이방 나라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사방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침략해 오지 못했습니다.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의 나라는 태평하였다고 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우리는 금년 내내 코로나 소식을 들으면서 아침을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소식을 들으면서 잠을 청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은 우리의 일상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학교 수업도 이전과는 다른 형태로 바뀌었고 회사 생활도 바꾸어 놓았습니다. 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경제적인 어려움도 가져왔습니다. 아무것도 많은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들어주는 사람도 없지만은 못 살겠다고 아우성을 치는 소리가 높아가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많은 교회의 예배와 성도들의 신앙생활까지 바꾸어 놓았습니다. 믿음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2021년 연정주일을 만나서 우리 함께 생각하는 것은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찾아왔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주님의 집에 모여서 우리는 주님이 주신 은혜들을 생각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들, 여기까지 우리를 오게 하셨구나 하는 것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도록 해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1년 한 해를 내가 싸워서 이겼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싸워주셨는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빅터 프랭클이라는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그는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나서 빈 대학에서 의학박사와 철학박사 학위를 받은 의사이자 정신분석학자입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부모가 유대인이라는 것 때문에 나치에 의해서 끌려가서 3년 동안 아우슈비츠 등 네 군데의 수용소에서 죽음의 터널을 지났던 분입니다.
가족들도 여동생 외에는 모두 수용소에서 다 죽었습니다. 그는 이 수용소에서 수많은 동료와 이웃들이 가스실로 실려가는 것을 매일매일 보았습니다. 그는 이 수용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갈 때 가스실로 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몇몇 사람들만 끝까지 기품을 잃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환경에서 프랭클은 내가 살아남아야겠다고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깨진 유리 조각을 주어서 매일 아침 면도를 했습니다. 얼굴이 찢어지고 상처가 나고 피가 흘렸지만은 그는 매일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은 죽음의 절망을 이기고 살아남겠다는 그의 의지 표현이었습니다. 드디어 그는 그곳에서 1945년 해방을 맞았습니다. 미국으로 건너가 의사로서 교수로서 많은 일을 했습니다. 많은 저술도 남겼습니다. 독일의 나치는 그의 몸을 수용소에 감금했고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빼앗아갔지만은 반드시 살아남을 것이라고 하는 그가 가지고 있는 희망은 빼앗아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절망에 빠져 사는 것보다도 희망을 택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을 택했던 것입니다. 사탄은 이 세상 어디서든지 우리를 공격해 와서 절망에 빠뜨립니다. 이 싸움에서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 싸움에서 이길 힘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싸워서 이겨주실 수 있도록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또 여러 가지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찬송과 감사를 그에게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할 일입니다. 삶의 무게가 무거워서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도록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감사하는 편을 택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연중주일을 맞았습니다. 2021년을 생각하면 참으로 답답하고 어둡고 힘들었던 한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영적인 싸움에서 지지 않고 여기까지 오도록 도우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사밧은 참으로 전쟁이라고 하는 절망적인 상황을 만났지만은 그 백성과 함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였습니다.
전쟁에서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였습니다. 전쟁을 하러 가면서 그는 백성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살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났을 때, 삶의 무게가 무거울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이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해결하려고 달려드는 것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절대 주권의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리를 내어드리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말씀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찬송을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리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살고자 하는 자녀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2021년을 보내고 2022년을 맞을 텐데 주님, 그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했거나 기도하지 못했거나 말씀을 의심했거나 감사하지 못했거나 찬송하지 못했던 것은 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 새로운 결심으로 2022년을 맞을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 주 앞에 예배하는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감사와 우리의 찬송과 우리의 기도, 우리의 예물을 금향로에 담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